배추가 초록색으로 잘 여물고 있는 어느 오후 황토색 밑에, 네, 아, 초간단한 스토브를 만들었습니다. 벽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딱 열 개로 만들었습니다. 여러분, 큰 블록으로 만들면 아주 간단해요. 지금은 라면, 아, 고구마를 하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우리 엄마가 고구마를 먹고 싶어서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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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고구마야, 빨리 익어라. 예, 요거는 황토벽돌입니다. 나중에 잘 익었나 볼게요.